안녕하세요. 음식과의 정면 승부 한끼대첩입니다. 가지는 빛을 좋아하는 고온성 작물로 여름이 되면 열매를 많이 맺고 시월까지 생산이 가능한 우리나라 여름에 어울리는 대표적인 열매 채소입니다. 오늘은 여름이면 마트에서 자주 만날 수 있는 가지로 중국식 어향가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말린 표고버섯에 미지근한 물을 부어 이십 분 정도 불리겠습니다. 들어가는 재료 손질부터 해볼게요. 가지에서 쓴맛이 나는 잎 부분과 줄기 사이를 제거하고 양쪽에서 사선으로 깊게 칼집을 내줍니다. 가지를 통으로 사용할 때는 자체의 맛이 워낙 싱겁기 때문에 이렇게 칼집을 내줘야지 소스도 잘 배고 틈 사이로 열이 들어가서 안쪽까지 잘 익게 됩니다. 피망은 볶음밥 만들 때 넣는 크기 정도로 다져주시고 불려 놓았던 건표고는 부드럽게 물기를 짜고 피망과 마찬가지로 잘게 썰어줍니다. 버섯 불린 물은 버리지 말고 국물 요리의 육수로 사용하세요. 대파는 파기름을 내기 위한 용도입니다. 대파까지 손질을 마쳤으면 본격적으로 조리에 들어가겠습니다. 팬에 식용유를 넉넉히 두르고 가지를 앞뒤로 익혀줍니다. 가지는 기름 흡수가 빠르기 때문에 식용유가 모자라면 추가로 넣고 칼집을 낸 틈이 약간씩 벌어질 정도로만 익히시면 됩니다. 소스와 함께 졸일 때 완전히 익히겠습니다. 소스를 만들어 볼게요. 고추기름 세 스푼을 팬에 두르고 대파를 넣어 볶아줍니다. 대파가 붉은 빛으로 코팅이 되었으면 돼지고기를 넣고 색깔이 변할 때까지 익혀주세요. 잡내 제거와 풍미를 올리기 위해 다진 마늘 한 스푼과 청주 두 스푼을 넣고 팬 한쪽에 진간장 한 스푼을 눌려줍니다. 설탕 두 스푼도 팬 한쪽에 넣고 볶아서 캐러멜을 만들어 돼지고기와 함께 볶아줍니다. 이제 물 한 컵을 붓고 표고버섯, 굴소스 두 스푼, 두반장 두 스푼을 넣습니다. 두반장이 없으면 된장과 고춧가루, 식초를 한 스푼씩 넣으시면 됩니다. 치킨스톡 한 스푼 알뜰하게 긁어서 넣고 마지막으로 피망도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가지를 넣고 앞뒤로 돌려가면서 골고루 익혀줍니다. 소스를 졸여주면서 가지 속으로 소스가 들어갈 수 있게 숟가락으로 가지 틈 사이에 소스를 끼얹어줍니다. 미리 만들어 놓았던 전분물을 조금씩 부어가며 농도를 잡아주세요. 가지를 먼저 건져내고 깜빡하고 미리 넣지 못했던 생강가루를 뿌려주었습니다. 꾸덕꾸덕한 소스의 농도가 완성되면 불을 끄고 가지 위에 소스를 부어줍니다. 가지는 암에 좋은 채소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 외에도 장기능 개선에 도움을 주고 피로회복과 당뇨 예방에도 좋습니다. 하지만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채소이기도 합니다. 가지를 극혐하는 분들도 가지와 친해질 수 있는 오늘의 요리, 어향 가지볶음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끝!